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짱대 우리 어디 가는 거죠?
날 미치게 하는 구독자가 한 명이 있어가지고 잡으러 가고 있어.
잡으러?
못 찾을 줄 알았겠지 내가. 그래서 지금 탐정 놀이하는 중이야. 그래서
전화 안 받네.
이봐, 나 미치게 한다니까.
어, 여기.
잡히기만 해.
거의 다 왔는데 연락이 안 돼. 어떻게 생각해?
미치게 하는 거. 잠복근무 해야지.
어?
잠복해야지.
일단 그러면 뭐 먹고 있을게.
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. 그러게?
여보세요?
내 목소리 들려?
어, 아, 이제 들려요.
아하. 어디야?
뭐야? 저 집이요.
집이야?
네.
혹시 쪽에
네.
맛집 아는 데 있어?
오, 원래 있었는데 거기가 폐업했어요. 코로나 때문에.
아, 진짜? 유인이 집이 어디야?
쪽이긴 한데.
아, 쪽 살아?
네.
아, 진짜? 그럼 너가 아까 약 사러 갔다 실패했던 약국 있지?
네. 아니, 근데 잠깐만, 근데 진짜 여기 왜 오신 거예요? 이 동네. 이거 볼일 있으셨어요?
너 잡으러 왔어.
에?
너 잡으러 왔어.
에이, 거짓말도 참.
자, 일단 준비를 하고 다시 연락을 해줘. 잡았다. 맞는 것 같아.
응. 어디가 어디가? 아이고! 안 나!
아니, 아까 그 약을 못 구한 것 같아가지고 원래 집에 타이레놀이 있더라고.
어, 진짜요?
그래서 그거 갖다 주려고 한 거야.
아, 진짜요? 이, 이거를 주로 인천에서 여기까지 오셨다고요?
별로 안 먹.
별로 안 보이는데 내가 아는데, 거, 그 거리를 내가 아는데. 미쳤어. 아니.
그래서 혼자 이게 막 탐정놀이 했어. 약국이 안 나오더라고.
맞아요. 제가 일부러 주소 안 지키게 하려고 최대한 안 나오고.
내가 찾았지.
아니, 그거 어떻게 찾았어요?
영상 올라가면 알 거야.
아니.
내 찾는 과정을 영상으로 남겨놨어.
아, 미치겠다.
집이 여기서 가까워?
아, 안 멀어요. 안 멀어요.
안 멀어?
네.
일단은 잠깐 탈래? 납치는 안 할 거야. 잠깐 타.
아, 나, 나, 납치라니요.
어, 뭐야.
아, 대단하다, 진짜.
아자다. 반가워.
어, 진짜. 아, 어떡해. 아니, 아니, 인천에서 진짜 여기까지 오실 생각 어떻게 하신 거예요, 도대체?
어, 아니 아까 그
오빠가 갑자기 나가자 그러더라고.
아, 진짜요?
그러더니 막 약통을 뒤지더니
약을 찾아서 다행히.
아니, 도대체 어떻게 찾으신 거지?
영상 보면 알 수 있어.
아, 저 그 영상 못 볼 것 같은데. <laughs> 이게 뭐지, 지금?
갑자기 왔는데 나와줘서 고마워.
아, 아니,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.
아니야, 우리 밥 먹었어.
아, 식사하셨어요? 뭐 드셨어요?
어, 밥 먹고 딱 나온 거야.
저기는 저희 자주 가거든요.
아, 진짜?
네네. 다행이다. 그래도 되게 잘, 잘 찾아가셨네.
안나가 딱 골랐어.
추어탕 매니아라서.
다행이다.
아까 너랑 그 뭐지? 통화하다가 그럼 일단 준비하라고 우리 밥 먹는다고 했잖아.
네. 네네.
좀 급하게 끄는 이유가 둘 다 화장실이 급했어.
아.
나, 나 아닌데?
아, 같이 그냥 해줘.
나 아니야. 나는 하나도 안 고팠어.
근데 그 번호를 검색했는데 그와 비슷한 번호가 마스크 한때 막 그 대란 때문에 막 난리 났었잖아.
아. 네네네. 네네네네. 네네. 아, 그게 그것 때문에 있구나.
그래서 그와 비슷한 번호가 사오칠에
야, 그만해!
그 있는 거야.
It's been three days since I've seen you, and I just can't forget, girl, gets worse.
그래서 주소 검색해가지고 udt 찍어서 사진을 보기로
I spend all night trying to feel good, trying to forget about you.
코난이세요?
혼자서 너무 뿌듯한 거야.
I can't forget about you. Oh, I can't explain just what you've done to me.
그 오늘 하늘 이쁘네.
It feels like the rain is pouring all over me.
아, 깜짝이야, 진짜.
오면서 살짝 걱정한 게 뭐야, 안나가 거의 다 와가는데 그러더라고. 약 사, 약 구했다고.
어.
아, 맞아, 맞아.
응.
스토리에.
그래가지고 아 그래? 근데 나는 뭐 크게 그건 상관없었어. 내가 주고 싶은 걸 주, 주기 위한 거니까. 근데
감동. 아, 이거 진짜.
연락이 안 되는 거야.
응.
나 안나한테는 그래.
주당.
여기, 여기서 우회전?
네.
안나한테는 되게 태연하게 그랬거든.
아,
어머, 연락 안 되면 뭐 그냥 오면 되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계속 영상통화를 계속.
아, 아, 그때 설거지하고 있어가지고. <laughs> 랑 똑같이 생겼어.
나, 나 네가 더 신기해.
아니, 약간 실물이랑 다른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
맞아, 있어.
난 너무 똑같을 거야.
<laughs> 맞아요. 너무 똑같아.
<laughs>
어, 어떡해.
나 이쪽.
핸드폰 잘 챙겼어?
잠깐만요. 이거 근데, 이거 진짜 저 가져가요?
응.
아, 이거 못 찾겠다.
주머니에 다 넣어, 손실이.
일단은 커, 커피도 나, 다시 나한테 주고.
아, 네, 챙겼어.
여기다 안녕 해줘.
아, 저, 아, 부끄럽다, 되게.
<laughs>
안녕!
잘 가, 이나.
안녕히 계세요. 아니야, 내가 가야지.
안녕.
안녕히 가세요.
<laughs>
응, 들어가, 안나.
안녕히 가세요.
와줘서 고마워.
잘 가.
이야, 잠깐만. 아, 인사를 해야지, 제대로. 어, 갈게. 들어가.
안녕.
안녕.
소감 한 말씀.
아, 나 너무 행복했어. 진짜 좋았어.
어, 나 근데 약간 저 모습 보니까 뭉클하다.
응. 아, 난 진짜 너무 너무 좋아. 너무 좋았어.
더 열심히 살아야겠죠.
예.
어, 진짜 감동, 감동.
너무 감사하고 더 열심히 살아야지. 아무튼 나를 미치게 하는 구독자를 잡았습니다. 안녕. <laughs>
안녕.
기분 좋아.
나도.
하늘까지 예뻐.